네, 허니바이블 삼백 이사야 오 장에서 삼십 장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는 저자 이름을 따서 이사야라고 지었고요. 예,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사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남유다에서 주로 활약한 선지자로 유다왕 웃시야, 요담, 아하스, 그리고 히스기야 시대까지 예언한 선지자이고요. 아, 구약의 복음서라고도 불리는데요. 이 이사야서는 공의의 심판이, 심판자이시며 동시에 절대 구원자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공의와 사랑에 따라서 때로는 심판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회복해 하시며 세상 끝날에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실 것임을 생생하고 그리고 장엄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죄악에 대한 심판에도 불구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특별히 이사야서는 남은 자 사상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데요. 이 남은 자들을 통해 당신의 언약을 이루어 가실 것을 계속해서 일깨워주는 그러한 책이기도 합니다. 아, 크게 이제 세 가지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면, 일 부는 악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 약속이 일 장에서 삼십오 장까지, 그리고 이 부는 히스기야 시대의 삼 대 사건에 대해서 삼십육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 그리고 삼 부는 하나님의 구원사역과 메시아 왕국의 영광에 대해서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남유다에 대한 심판 예언 및 그리고 남은 자에 대한 구원과 보호 약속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사야 오 장 말씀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원의 노래, 하나님을 선한 포도원 주인으로 그리고 남유다를 포도원으로 비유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기대를 저버린 남유다 백성의 타락상과 그리고 그에 대한 징벌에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포도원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극상품 포도, 즉 좋은 포도를 맺지 않고 들포도를 맺은 남유다의 심판하기로 작정을 하시는데요. 포도원인 남유다 백성들이 맺은 들포도, 곧 그들의 죄악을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심판 방법은 이방 군대를 동원해서 남유다를 심판하여 멸망하게 하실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 장 이 절 말씀인데요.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터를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 일 장에서 오 장이 남유다 전반의 죄악에 대한 심판 경고와 구원 약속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육 장은 이사야의 소명의 삽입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육 장 이사야 소명. 선지자 이사야가 성전에 섬기던 중에 보좌에 앉으신 거룩하신 주님의 모습과 천사들의 소리를 환상 가운데 보고 듣게 되는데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정을 고백함으로 천사가 자신의 부정한 입술을 제단 숯불로 깨끗하게 하는 장면을 환상 가운데 보게 되죠. 하나님의 뜻을 전한 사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발적으로 이사야가 순종함으로 남유다 백성의 완고함을 책망하라는 사명을 받게 됩니다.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루터기 곧 거룩한 씨는 남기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는데요. 역시나 남은 자 사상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육 장 팔 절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자, 칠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이제 북이스라엘과 아람 연합군의 침공이라는 배경을 가지고 다루고 있습니다. 이사야 칠 장 임마누엘 징조. 남유다 아하스 왕 통치에 당시 아람 왕 르신과 북이스라엘 왕 베가가 이끄는 연합군이 예루살렘을 침공하게 됩니다. 이때 이사야 선지자를 아하스 왕에게 보내서 남유다의 대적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이라는 예언을 하여 위로를 하게 하고요. 또 임마누엘 징조를 보여주게 되는데요. 임마누엘 징조는 일 차적으로는 남유다는 구원될 것이다 이런 예언이지만 궁극적으로는 메시아 되신 예수님에 의해서 영원한 승리를 이루게 될 것을 예언한 것이죠. 조금 전 남유다의 구원을 예언한 것과 상반되게 앗수르를 통한 남유다의 심판을 또 예언하는 아, 본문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위에 두 가지 내용이 상반된 것 같지만 아하스가 하나님의 예언을 불신하고 하나님 대신 앗수르를 의지했기 때문에 결국 심판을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것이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구절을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인용한 것입니다. 이사야 팔 장 마헬살랄 하스바스 징조. 강대국 앗수르를 더 의지하려 한 남유다 아하스 왕에게 마헬살랄 하스바스 징조를 주어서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의 멸망 예언을 확증하시는데요. 이사야는 둘째 아들을 낳아서 그의 이름을 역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정하게 되는데요. 그 뜻은 노략이 속히 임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 노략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에게 속히 임했다라는 것을 확증하시는 하나님의 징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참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저버리고 어, 흉흉하고 창일한 큰 하수같이 세상을 지배하려는 앗수르를 의지하는 이 남유다를 책망하시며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의 봉분을 망각하고 교만해하는 앗수르를 멸하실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또한 말씀하시는데요. 아하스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자 남은 자들을 위해서 예언을 봉화할 것임을 말씀하시며 거짓 예언을 경계하라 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구 장 메시아 탄생 예언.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를 통해서 이 남은 자들 중심으로 메시아 왕국을 이룰 것을 예언하시고요. 멸시와 천대를 받던 어둠의 땅에 메시아가 빛으로 탄생하실 것과 그리고 그의 다윗의 위에 앉아 나라를 굳게 하고 공의와 평화가 넘치게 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을 앗수르와 동맹군, 앗수르와 동맹군들을 통해 징계하실 것을 예언하면서 철저히 부패한 북이스라엘의 죄악상을 고발하고 있는데요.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이사야 십 장 심판 도구 앗수르 심판 예언. 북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죄악상을 책망하며 심판을 경고하고 있고요. 교만한 앗수르에 대한 심판 예언, 그리고 남은 자들의 회개와 구원 약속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 리더들이 바로 서지 못하면 결국에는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이사야 십일 장 메시아 왕국 도래 예언. 북이스라엘과 앗수르의 멸망과 대조적으로 이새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의 공의의 통치와 안전한 평화의 나라가 도래하며 그 나라에 속한 모든 자들의 행복을 누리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데요. 열방에 흩어져 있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남은 자들이 돌아오게 될 것을 예언하며 모든 대적들을 그 발 아래 복종시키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를 세우심으로 성취하시고요. 또 다시 오심으로 그것을 완성하시죠. 이사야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인데요. 이사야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다윗 자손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죠. 이사야 십이 장 감사 찬송, 회개하고 돌아와 구원받은 자들의 감격 어린 감사 찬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이 장 이 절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이사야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은 이스라엘 주변 이방 국가 열 개국에 대한 심판 예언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십삼 장 바벨론 경고, 바벨론을 멸망, 멸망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군대를 소집하는 내용과 바벨론 멸망 당시의 참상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모신 군대는 메데 바사 연합군임을 밝히시면서 멸망 이후 바벨론의 참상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바벨론 예, 멸망 예언, 아, 멸망할 바벨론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 귀환과 안식에 대한 예언을 계속하고 있고요. 바벨론 멸망으로 포로 귀환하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를 노래가 등장하고 있는데요. 바벨론에 의해서 두 번째 앗수르 제국의 멸망에 대해서도 예언하고 세 번째 블레셋의 멸망에 대해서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인데요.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바로 이 말씀은 교만한 바벨론 왕에 대한 심판 예언에 대한 말씀으로 주어졌는데요. 교부들이 이 계명성을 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반역하여 쫓겨난 사단으로 해석을 하기도 하여서 사단을 지칭하는 구절로도 유명한 그런 십사 장입니다.
이사야 십오 장 모압 경고. 네 번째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인 모압 족속의 멸망에 대한 예언이 이제 십오 장과 십육 장에 기록이 되는데요. 모압의 멸망이 하룻밤에 갑작스럽게 닥칠 것이며 모압의 위인들이 피난을 가지만 그곳에서도 재앙이 덮쳐 멸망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육 장 모압 심판. 이스라엘 형제국인 모압에게는 특별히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있는 방법이 제시되는데요. 첫 번째는 남유다와 화친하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앗수르의 침략으로 인해 피난민이 된 남유다의 백성들을 도와줄 것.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있다라는 것을 방법을 제시하는데요. 교만한 모압이 이를 거절함으로 결국에는 이 멸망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사야 십칠 장 아람 수도 다메섹 심판. 다섯 번째로 아람의 수도 다메섹의 멸망에 대한 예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방 국가를 의지해서 그들의 우상을 섬긴 사마리아, 곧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하고요. 그러나 여전히 소수의 남은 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와 구원을 받을 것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방 국가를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막강한 앗수르도 결국 멸망할 것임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팔 장 구스 권면. 여섯 번째로 구스, 즉 에디오피아에 대한 예언은요, 앗수르를 멸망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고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시온산으로 오라는 심판 예언이 아닌 권면을 주는 특별한 예언을 하고 있는데요. 앗수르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동맹을 맺기 위해서 남유다를 찾아온 구스 사자들에게 안심하고 고국으로 돌아가는 권면과 함께 앗수르가 멸망할 것을 선포하십니다. 이은혜 선교사님이 하신 이 에디오피아의 운명, 이 데스티니, 이 말씀이 생각나는 그러한 또 장이기도 하네요. 이사야 십구 장 애굽 경고. 일곱 번째로 애굽에 대한 예언이 이제 등장하는데요. 예언이 선포되던 시기 애굽은 구스인이 통치를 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애굽인들이 고통을 겪게 되고 나일강이 말라버림으로 경제적 고통을 겪게 될 것에 대해서, 그리고 지도자들이 조롱을 받게 되고 결국 애굽이 유다와 하나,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애굽의 다섯 성읍, 어, 이 다섯 성읍 또한 남은 자 사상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다섯 성읍이 여호와의 신앙으로 회복하게 될 것을, 그리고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가 서로 화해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결국 온전한 평화는 힘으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겠죠. 이사야 이십 장 애굽 구스 수치 예언. 앗수르에 의해서 애굽 또는 구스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수치를 당할 것임을 예언하고 있는데요. 이사야가 삼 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행하면서 애굽과 구스가 수치를 당할 것을 친히 자신의 몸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애굽과 구스의 멸망으로 그들을 의지하던 유다 백성들이 크게 실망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스라엘은 경제 군사적 측면에서 애굽을 의지하고 있었으므로 이러한 애굽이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한 이사야의 예언은 정말 남유다 백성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을 것입니다. 이사야 이십 장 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삼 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사야 이십일 장 이 차 바벨론 멸망 예언. 엘람은 바사를 뜻하고요. 엘람과 메대에 의한 바벨론 함락 시의 두려움과 공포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침략군의 위험과 멸망 예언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덟 번째 이 예언인 두마, 즉 에돔에 대한 예언이 등장, 같이 등장하고요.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죠. 에서의 후손으로 이스라엘과 형제국이었는데 아침이 온 후에 밤, 즉 고통이 올 것이라고 회개하고 돌아오라면서 에돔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아라비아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심판이 정하신 때에 정확히 도래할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라비아 드단의 대상들은 무역을 통해서 이익을 내는 것이 자기들의 인생의 전부였지만 영원히 지속될 것 같은 그들의 부의 축적은 결국 심판의 때에 아침 안개처럼 사라질 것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사야 이십이 장 환상 골짜기 경고. 이방 나라 예언 중에 남유다와 예루살렘 성이 대적의 침입으로 황폐화될 것을 예언하는 삽입단락인데요. 환상 골짜기는 예루살렘을 지칭하는 말로 심판 경고에도 회개하지 않는 백성들에게 최후 경고를 하고요. 열방의 심판 예언 중 이스라엘은 무조건 구원해 줄 것이라는 착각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기치 못한 때에 적군의 침입을 받고 예루살렘 성읍이 황폐하게 될 것임을, 그리고 백성들의 완악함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타락한 유다 관리들에 대해서 징계, 즉 히스기야 시대의 국고 책임자였던 셉나의 부정축재에 대한 심판을 경고하고 있고요. 이 셉나 대신 등장한 엘리야김 또한 가문의 영광만 추구하다가 타락하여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리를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이사야 이십삼 장 두로와 시돈 경고. 열 번째, 이 두로에 대한 멸망을 예언하는데요. 해상 무역을 통해 크게 성공했으나 교만하여 졸지에 멸망할 것과 그 두로 멸망의 참담한 결과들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두로가 패망한 지 칠십 년 만에 회복하게 될 것과 다시 무역으로 부를 넣어서, 부를 얻어서 여호와께 돌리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데요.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이후에 귀환한 백성들에게 이 바로 이 두로라는 나라가 도움을 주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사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는 이사야의 소묵시록으로 불리는데요. 최후 심판에 대해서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사 장 최후 심판.
최후 심판날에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지위고라를 막론하고 모든 자에게 임할 것임에 대해서 말씀하는데요. 심판의 결과 땅에서 즐기던 모든 죄악된 쾌락이 완전히 소멸될 것임을, 그리고 하나님의 최후 심판으로 인한 남은 자의 기쁨과 악인들의 탄식이 극명하게 대조를 이룰 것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오 장 승리의 노래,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들을 보호하시고 악인들을 완전히 멸하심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는데요. 마지막 때에 구원받은 자들을 위하여 풍성한 잔치를 여시고 그들을 위로하실 것임에 대해서 여호와께 말미암아 모압으로 상징되는 모든 악의 세력에게 승리와 구원을 얻은 자들이 기쁨으로 여호와를 찬양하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 말씀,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사야 이십육 장 구원의 노래, 하나님의 구원의 성에 들어갈 자에 대한 소개와 장차 부를 구원의 노래를 예언적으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특별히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 심지가 견고한 자, 의인, 이렇게 표현하면서 구원의 성에 들어갈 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진노의 심판이 있기 전에 밀실에 숨어 주의 구원을 기다리라 말씀하는데요. 이 밀실은 바로 주님과의 깊은 교제의 장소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 말씀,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이사야 이십칠 장 포도원지기의 노래, 사단을 상징하는 리워야단이 마침내 죽임당할 것임을 선언하고 있고요. 포도원을 보호하시고 그 대저를 면하시는 포도원 지기의 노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 장에서는 들포도 맺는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는 포도원 노래와는 대조적인 그러한, 아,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택한 백성에게 구원을 베푸시기 전에 그들의 죄에 대한 징계의 특징과 회복의 약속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에서 삼십오 장까지는 화와 복의 노래라고 불리는데요. 이사야 이십팔 장 남북 이스라엘 경고, 에브라임, 곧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의 교만에 대한 심판 경고와 남은 자에 대한 축복이 약속되고 있는데요. 올바른 경계와 교훈을 가르쳐야 할 책임에도 먼저 죄악에 빠진 남유다의 지도자들이 그러한 죄악들을 지적하고 또한 심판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농부의 비유, 농사일에 대한 어떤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징계, 즉 도루깨질과 타작이 결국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함임을 밝히시고 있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예루살렘 경고, 아리엘은 예루살렘을 가리키며 예루살렘이 이방 군대에 포위되어서 멸망의 위기를 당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적적으로 구원받을 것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의 영적 무지와 또 외식 그리고 불신앙에 대해서 책망을 하는데요. 토기장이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징계 후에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될 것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는데요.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너무나 마음이 찔리는 그런 구절이죠. 이사야 삼십 장 애굽 동맹 경고. 애굽과의 동맹 체결이 아무 유익도 가져다 주지 못할 것에 대해서 경고하면서 선지자의 경고에도 끝내 여호와를 찾지 않은 자들에 대해서 심판이 임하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택한 백성에게 긍휼을 베푸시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모습과 부르짖는 기도에 대한 응답의 약속, 그리고 풍성한 양식과 풍성한 양식과 영적 평안 및 이유의 약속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징계 도구였던 유다의 대적 앗수르에 대한 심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는 이스라엘 주변 이방 국가 열 개국에 대한 심판 예언이 쭉 설명되었고요. 이십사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는 최후 심판에 대한 얘기, 그리고 이십팔 장에서 삼십오 장까지는 화와 복의 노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계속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는 마치 성경 육십육 권을 함축해 놓은 그런 책이기도 한데요. 그렇게 육십 또 육 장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의 말씀, 그리고 남은 자를 통한 하나님의 끊임없는 역사하심을 계속해서 살펴볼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잘 담긴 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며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가까이 하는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도 화이팅!